자, 수원에프씨의 선발 명단 김다솔, 마상훈, 김범용, 레이어, 이승현, 이광진, 백성동, 알렉스, 조유민, 배지훈, 모재현 선수가 선발 출전했고 광주에프씨는 명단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윤평국 골키퍼, 정준현, 김태윤, 이한도, 박요한, 김동현, 두현석, 여봉훈, 임민혁, 지우, 나상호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최근에 이제 K리그 투가 이제 많은 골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팀당 전력이 비슷하다는 얘기인데 골키퍼들의 역할, 이 수비에서의 견고함이 중요합니다. 양팀 전반전 경기. 자, 흰색 상하이의 광주에프씨가 화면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아, 적정 거리에서 계속 막고 있는데요. 자, 발재간이 좋은 지우. 가운데 연결, 정면 중거리 슈팅 기회.
어, 지금 열렸어요!
슛! 또 왼쪽으로 날카롭게. 자, 하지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은 짧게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길게 봤던 게 주요했었고, 야, 순간적인 중거리 슈팅이 굉장히 좋았지만 살짝 빗나갔던 게 조금 아쉽게 됐네요.
네. 자, 지금 이 횡패스 연결이 기가 막혔습니다.
이 크리스찬 이천십칠 년도에 또 경남에프씨의 말컹이 제 몫을 해줬는데 이번 시즌은 좀 득점 랭킹 선두도 조금은 아쉬운 그런 모습들이에요.
네. 말컹. 네. 그렇죠. 자, 낮게 레이어 쪽으로 슛!
잡았어요!
아!
자, 조유민의 왼발에 걸리기는 했는데 아, 너무 파괴력이 떨어졌던 게 조금의 아쉬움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앞쪽에 수비수의 이제 방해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볼의 스피드가 살지를 못했어요.
야, 조유민이 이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많이 아쉬울 수밖에 없죠.
네, 이 슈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보죠.
자, 지금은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조유민 쪽으로 제대로 빠졌었어요.
네. 아, 지금 보니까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선수의 하나죠.
백성동입니다. 백성동. 자, 왼발 기회 슛!
슛!
골키퍼 처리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반대편의 동료를 보기보다 반대편 동료들에게 좀 시선이 쏠려 있다 보니까 본인이 어려운 각도 속에서도 이제 왼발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 있었는데, 사실 백성동 선수도 이, 이번 시즌에 포인트가 없거든요.
네.
백성동의 입장에서도 좀 고민이 많을 거예요. 팀은 신인들의 무덤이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laughs> 네. 자, 측면에서 이승현이 반대 헤더!
오!
자, 뒤쪽 볼 잡아놨습니다. 배지훈 다시 한번 반대쪽 올라갑니다.
상적인 플레이를 하기 편한데, 자, 이승현 선수의 크로스.
아,
자, 지금 기가 막힌 다이빙 헤딩이 나왔었는데 머리에 맞았으면 정말 멋있는 골이 될 뻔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이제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아마 어, 지금 두현석이에요.
어, 자, 자, 가운데서 자, 왼쪽에 지우가 있고 앞쪽으로 자, 옵사이드 키가 올라갔습니다.
자, 자, 지금
어, 자, <laughs> 나상호 선수가
자, 지금은 나상호 선수도 오프사이드인 걸 알았던 거예요.
네.
이 달려 들어가다가 순간적으로 이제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기가 올라갔습니다만, 자, 잡아놓고 볼을 살렸습니다. 이광진 꺾어줬어요. 슛! 자, 그냥 통과됐습니다. 아, 지금
자, 지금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데 페널티 박스 부근에서의 움직임은 알렉스 선수밖에 보이질 않거든요. 에프씨의 레전드였던 김한원의 십 번을 받았거든요.
그럼요. 네. 자, 프리킥! 아!
자, 지금 마상훈 머리에 머저, 맞았어도 지금은 오프사이드였죠.
마상훈. 네. 그렇군요. 마상훈이 높게 떠봤습니다만, 자, 머리에 닿진 않았습니다.
이 윤평국 골키퍼의 위치에서 햇빛을, 햇빛의 영향을 받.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살려낼지. 자, 이승현이 수비를 기다립니다. 김범용, 자, 왼발 각도, 슛!
어, 좋아요. 자, 왔어요.
골키퍼 처리합니다. 김범용
자, 지금 바깥쪽이 아닌 안쪽을 선택했던 이제 김범용 선수의 슛.
가운데로 좋습니다. 백성동 피해주고, 자, 아, 이게 잡으면 옵사이드였나요? 기가 올라갔군요. 아, 지금 과정 자체는 상당히 그 물 흐르듯 순조롭게 지나갔었는데요. 자, 전반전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공격을 펼치는 흰색 상하이의 원정팀 광주에프씨입니다. 자, 살짝 힐패스 좋습니다.
어, 좋아요. 자, 김정환이에요.
자, 기회입니다. 기회요.
김정환.
반대쪽 그대로 갑니다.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는 광주에프씨.
자, 지금은 김다솔이 각도를 좁히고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김정환의 입장에서는 이제 부담감이 있었고, 이 cutback을 통해서 반대쪽으로 연결을 했었는데 들어오는 선수가 없었던 게 광주 입장에서는 너무나 아쉽게 됐네요.
네. 자, 후반 초반. 초반에 지금 광주에프씨의 공세가 아주 아기자기했고 수원에프씨도 지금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다시 자, 치고 올라갑니다.
어, 김정환 빨라요.
반대쪽 김정환. 오, 굴절된 볼. 자, 이거를 수비가 또 걷어냈습니다. 골키퍼.
이번 시즌 김다솔 골키퍼는 좀 기량적으로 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이게 골키퍼 쪽 애매하게 지금 굴절이 됐습니다. 나이도 그렇고 체격 조건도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길게 갑니다. 어, 자, 기회요.
어, 지금 조현석이에요.
비록 슛!
자, 왔어요.
골키퍼 김다솔.
자, 마지막에 레이업 발 맞고 굴절되면서 이제 김다솔 골키퍼가 안전하게 잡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네.
때문에 또 과감하게 주기가 어려운 거. 어, 지금 백성동이에요.
자, 백성동 쪽으로 백성동. 아, 볼을 살려내지 못하는 백성동입니다.
자, 더 들어가 있으면 오프사이드에 걸릴 것 같고, 또
너가 잘 못한 게 아니다. 아, 내 패스가 조금 아쉬웠다. 뭐 이런 얘기로도 들리네요.
솔직히 어, 지금 왔어요!
어, 자, 슛!
골! 나상호!
자, 나상호 선수의 선취골. 자, 후반전 답답하던 양상이었는데 광주에프씨가 먼저 선취골을 기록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광주에프씨입니다.
자, 오늘 경기 이후에 이제 더군다나 이 언더 이십삼 세에 차출되는 나상호 선수인데, 야, 가기 전에 큰 거 하나 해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나상호 선수가 이렇게 되면 아, 시즌 육 호 골 전 경기 출전하고 있는 나상호 선수인데
자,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나상호 선수가 차출이 됐는데 가기 전에 광주에프씨에 큰 선물을 안기고요.
네.
어, 더군다나 지금 한 번에 온 찬스를 놓치지 않았던 나상호입니다.
그렇습니다. 득점 랭킹도 포프 선수와 함께 공동 일 위로 올라서게 되는군요.
야, 나상호 선수가 지금은 김다솔 골키퍼의 위치를 보고 반대편으로 정말 잘 때렸어요.
네.
사실 안 잡고 그냥 줬어도 김정환이 더 빨랐을 것 같아요.
그, 어, 자, 이거는 건드리지 못하는군요. 골키퍼가 그대로 처리했습니다. 김동찬. 자, 한번 살짝 꺾어놓는다는 것이, 자, 수비를 막고 다시 김동찬 쪽으로. 김동찬 꺾어놨습니다. 뒤쪽. 자, 알렉스.
잡았어요.
자, 이거를 네.
자, 지금은 알렉스 선수에게 연결까지는 좋았었는데 알렉스가 왼발잡이다 보니까
자, 이 뭐 수원에프씨 팬들은 속이 타들어가겠네요. 후반전 남은 시간이 이제 십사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길게 안쪽으로 김동찬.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잡았어요! 마테우스! 어!
아, 그 전에 기가 올라갔습니다. 네, 부심도 지금 네, 많이 뛰느라고.
자, 양 팀이 공수의 전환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그렇죠.
오늘 경기에서 골이 이제 한 골밖에 나지 않았다는 게 많이 아쉬울 뿐이지 공수 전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옵사이드죠. 그런 박세진 선수의 재능이 수원에프씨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부산과의 홈 경기에서 박재진 선수가 골을 기록을 했었었고요.
자, 배지훈 선수가 워낙 지금 코너 플랫 쪽에서 어, 경고를 받는군요. 배지훈 선수도 좀 흥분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네, 광주에프씨 선수들이 지금 좀 화가 났습니다. 몸싸움이 워낙 치열했는데 여기서 배지훈 선수가 화가 나니까 그냥 볼을 차버렸어요. 선수들이 좀 벌려줬으면 좋겠는데 앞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패스 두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반대쪽 갑니다. 헤딩!
오!
골대를 벗어납니다. 마테우스.
자, 이런 장면이 왜 진작에 나오지 못했을까라는 아쉬움도 있고요.
네.
어, 좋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는데 어, 지금 좋아요!
자, 마테우스 가운데로. 자, 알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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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렉스.
알렉스예요! 자, 어.
네. 자, 그대로 또 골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지금은 너무 꺾어찼네요. 자, 여기서 잘 꺾어놨었고요. 본인이 좋아하는 왼발 각도에서 물론 이제 반대편 포스트를 보고 슈팅을 가져가는 것은 좋았지만 지금은 자, 이민혁
자, 뒤쪽에서 임민혁. 자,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광주 슛! 오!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 마무리는 임민혁 선수 머리 맞고 나갔지만 사실 임민혁 선수가 중앙에서 잡았을 때 충분히 욕심을 부릴 수 있었고,
자, 거의 좀 마지막. 자, 올라갑니다. 슛! 네. 아, 지금은 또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알렉스.
자, 인규 선수도 신장이 있는데 빠르네요.
네. 그러네요. 자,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수원에프씨와 광주에프씨의 자, K리그 투 수원에프씨가 십삼 라운드에서 광주에프씨를 상대로 설욕전을 기대했습니다만 광주가 일 대 영으로 수원에프씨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올 시즌 수원에프씨 상대로 이전 전승을 기록하게 됩니다.